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오늘 할 게임 무한의 계단 오랜만에 해요. 제가 왕적산이었나? 맞지? 거기 갈라다가 무한의 계단을 하게 되었어요. 으, 무지개빛 이백 계단은 쌉 가능. 천 계단도 갈 수 있죠. <laughs> 제가 제가 제일 자존심 있는 건 이거예요. 어딨지? 이거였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고. 어? 이거 뭐야? <clears throat> 간다. 울지마 진짜. 나, 나 울 것 같아. 재물은 교환할 수가 있어. <gasps> 간다! 또 산다! 모든 걸 다 맡겼어. 이제, 이제 할 수 있어. 이제 일단 음, 음, 뭐, 뭐 살까요? 그거 사야고 뭔데, 그게. 요거 있거든. 요거 뭐? 음, 일단은 여기에서 뭐 하지? 지금 캐릭터도 복사, 보석도 있거든요. 음, 뭐 할까? 일단은 뭐 이런 게 있거든? 그거 하자. 진짜 멋있는 거거든? 오타, 오토바이 기사 어딨지? 알았죠? 이거! 이거 진짜 멋, 멋있어 보여. 샀다! 천이백짜리 이제, 이제 이천사백 정도 남았을걸? 삼천육백이었어요. 오, 이거 편한데? 생각보다 그냥 오토바이 가는 거면 개쩔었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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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이백오십에서 딱 맞추자. 올라갈 때 이런 느낌. 아, 잘못. 부활할까? 부활!
이 정도면 당연히 이백오십은 가고 삼백 정도 갈까? 이백육십으로 마치고요. <laughs> 일단은 피브이피 할까? 피브이피가 제일 좋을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사람들이 보고 우와! 이거 비싼 거 아니, 이거 비싼 거거든요, 일단. <sighs> 먼저 가세요. 먼저. What the fuck? 아, 이건 실수 안 해. <laughs> 음. 오, 잘하네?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네. 일단, 아, 간지러워. 뭐야? 아까 전에 <laughs> 이랬는데? 소스피드. 갑자기 조용히 해졌어요. 누나! 한 명은 있네요. 아니야, 그냥 불러봤어. 뭐지? 궁금해. 궁금해. 미션 해볼까? 간다. 오, 육백십삼 미션이 걸렸어요. 저는 저거 안 하고 그냥 게임할 거예요. <laughs> 재미없어, 저거 하기. 난 못참다마야. 난 천점, 누나가 겨우 나한테 천점을 갖단 말이야. 난 한 최고 기록이 이백 몇이었, 그냥 올, 엘리베이터 어, 이백오십도 안 타고 그냥 가면은 한 대충 삼백 정도 간단 말이야. 근데 한 부활 쓴다? 백오십, 아니 삼백오십. 아, 아쉽다. 보, 보석 쓰기 아까워. 이거 살까? 보석 있다고 여기에?
없잖아. 제가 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걸 일단 내가 좀 생각해봤거든? 이거 나 슈퍼복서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 음, 내가 이미 카우보이는 샀거든요? 그래서, 오, 잠깐만. 아까 전에 뭐 있었거든? 이거 살까? 아, 이거 너무 돈 아까워. 왜냐면 뭔가 정글숲 같아. 여기에 많다. 뭐야? 변신했어. 부자네. 오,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사고 싶다. 개인적으로요. 근데 안 사. 오, 이거 난 뭔데? 오, 이거 뭐, 뭐 멋있는데 좀. 이거 개구쟁이 살까? 천, 제 이름은 개구쟁이. 담쟁이죠. 이 혀면 좀 간지 날지도. 간지 하나도 안 남. 이건 다 샀어, 일단. 나 봐보자. 일단 넘어가고. 음, 복서가 나 이거 사고 싶어. 뭐냐면 이거 히어로 복서. 근데 보석이 천 개나 들어. 그래서 안 살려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재밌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할까봐 있죠. 이거 싫다 할래? 저거 어떻게 쓰는 거죠? 상점할까봐. 뭐죠? 일단 모르니까 뭐 하고, 음, 뭐, 뭐 생각했죠? 어? 누구 왔나 보다. 다녀오셨어요.
나 저 생각하는 게 뭐야? 저 핸드폰.
음, 일단 너무 재밌어요. 아, <laughs> 이걸 떠요. 천천히.
이 속도로 한, 한 만 가면은 내가 소고기 쏜다. 뻥이고요. 안 돼! <laughs> 빨리 가자, 그냥. 이거 얘가 등치가 좀 커서 안 보여. 좀비 빈. 아, 잘못했어. 아, 간지러워. 가워라. 한 제 조회수가 백만이 달성했다. 뻥이고요. 한 십만이 됐다. 그러면 제가 아 우리 한 구독자가 십만이 됐다. 그러면은 은 그러면은 만약에 뭐 할까요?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요. 뻥이고요. 일단 어차피 십만은 못할 것 같고 일단 가자. 가자! 똥 쌀 것 같아. 아이씨! 아까워. 너무 무서워. 어. 아, 실수. 이 비즈니스맨. 이 비즈니스맨 아주 그냥 빨개 생겼군요. 어, 힘들어. 제 조회수가 한 백만을 달성한다. 그러면은 이걸 십만 개 모아보겠습니다. 아닌가? 그건 좀 오반가? 오바야. 그런가? 그러면은 한 십만으로 하자. 뭔가 오바 같아. 어, 이거 광고 너무 싫어요. 광고 한 방에 삭제하려면 편집해야 돼요. 근데 저 편집은 힘들어서 전 그냥 유튜브만 올리고 있어요. 누워서 하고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아, 안 돼! 아, 챔피언 복사. 아, 복사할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러면 해야지. 한 백오십 정도 떨어져서 끝 아니야? 아니야. 백오십 정도 가야지 고수지. 마지막에 백오십 안 가는, 가, 안 가도 한 천 점만 가도 오 고수라는 거. 백만 가도 고수라는 것. 그래서 난 고수지. 이제 진짜 할 거야? 뭐 할 거야? 백오십. 딱! 득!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 아빠!